우리가 다 같이 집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접근할 수 없도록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찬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교회 와서 예배 드릴 수 없는 여러 가지 사정도 있지만 이런 일들이 반드시 어느 날 다가오는 날이 옵니다. 7년 대환란이라는 단어가 성경 속에도 있습니다. 이런 환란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믿음의 사람들은 뚜렷하게 색깔이 골라지는 겁니다. 오늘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물 떠난 물고기는 목마르고 하늘을 떠난 새들은 날개의 힘을 잃는다. 뿌리 뽑힌 나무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것이다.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진 나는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행복하고 안전하다. 불변의 진리는 이것이다. 참 쉽다.